주방수납장 중에서도 튼튼하고 실용성을 겸비한 뷔이위이 주방 수납장은 공간 활용의 혁신을 경험하게 해줍니다. 이 제품은 이중 나사 구조로 견고함이 뛰어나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며 조립도 간편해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넓은 상판과 여유 있는 수납 공간 덕분에 전자레인지, 커피머신, 냄비 등 다양한 주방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와 따뜻한 우드 컬러 조합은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내구성과 마감 처리도 우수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내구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고 칭찬하며 공간이 넓어지고 정리정돈이 쉬워졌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주방을 더욱 깔끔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